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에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진상록 과장입니다. 오늘도 역시 최고의 가성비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600만 원대의 스마트 크루즈랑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된 정말 꿀매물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키로수 12만 키로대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신차 출고 당시 500만원가량 추가 옵션을 했기 때문에 옵션까지 가득 차있는 풀옵션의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제 뒤쪽에 보이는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HG300 로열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저희 카승비 중고차에서 이 그랜저 HG 차량 준비한 첫 번째 이유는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 12만 키로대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 외관부터 엔진 미션 상태까지 굉장히 우수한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두 번째로는 신차 출고 당시 500만원 가량 추가 옵션을 한 차량이기 때문에 안쪽 편의 옵션으로 양통풍 열선 시트 자동주차 시스템 전방 카메라, 파노라마 선루프 앞차 간격이 주절이 가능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까지 적용되어 있는 정말 꿀매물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240 모델에 적용되는 세타 엔진이 아닌 고제 ...까지 개선된 V6 람다 엔진이 적용된 차량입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600만원대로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에 준비했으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기대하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HG 300 로얄 차량 준비했고요. 최초 목요일 2012년 5월에 등록된 2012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2만 8천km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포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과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누유차 한번 보이지 않는 오이 앙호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카성미 중고차에서 준비한 그랜저 Hg 차량 특별 할인가로 만나볼 수 있는 금액 650만 원, 650만 원에 옵션까지 가득 차 있는 그랜저 Hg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저와 함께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서 노는 검정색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먼저 상단부 쪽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전면 유리 상태 확인되고 있는데요. 돌출현상으로 인해서 크랙한 부분이라던가 티팅 뜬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 본네트나 앞범퍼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 쪽으로 길게 뻗어져 있는 헤드라이트 또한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깔끔한 라이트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후경 모델답게 새로그릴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위에서 운전석 측면분쪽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앞쪽 핸다부터 사이드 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 핸다까지도 제가 이렇게 사선에서 빗대어서 보고 있지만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70% 정도 남아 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도 동일하게 70% 남아 있습니다. 그럼 바로 위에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후면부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위에서 차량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트렁크 공간 확인하려고 트렁크를 개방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세단답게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된 흔적들 하나 없는 깔끔한 트렁크 공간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보드석 측면부 쪽 한번 확인해볼 건데요. 뒤쪽 핸더다부터 뒤도 어 앞도 어 사이드 미러 앞쪽 핸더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지금까지 저와 함께 650만원에 만나볼 수 있는 그랜저 HG 차량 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연식 대비 굉장히 깔끔한 시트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 운전석과 동승자석 모두 더 트립 쪽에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 위쪽으로는 1, 2번 슬로치 지정을 할수 있는 메모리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운전석 시트 쪽에는 마사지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제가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핸들로 전달되는 잔진동 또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실내 옵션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단부 쪽을 봐주시면요. 개방감 정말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가 적용되어 있고요. 지금 열리는 순간에도 모터 잡음이나 레일 걸림 하나 없는 깔끔한 썬루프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아래쪽을 봐주시면요 눈부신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ECM 하이패스 루밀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센터페시아 쪽도 보게 되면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좋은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동력 프로퍼 에어컨과 기어 노버 쪽에는 전자파킹 시스템, 오토홀드 기능 양쪽 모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그 우측편으로는 자동주차 시스템과 전방감지기 온오프 버튼, 리어 커튼 버튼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 쪽도 비춰드리면 이렇게 가죽과 우드그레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어디가 변색되거나 까진 곳 하나 없는 깔끔한 핸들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는 앞차 간격이 조절이 가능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적용되어 있고요 옆으로는 핸들 열선과 트립창 매뉴얼 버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 좌측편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현재 뒤편으로는 전동식 텔레스코픽 기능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계기판 쪽도 비춰드리면 현재 시의 주행거리 12만 8천 41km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 좌우 측으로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는 깔끔한 계기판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그랜저 HG 차량 1열 옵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2열 e 시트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세단답게 정말 넓은 실내 거주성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도어 트립축도 비춰드리면 뒷좌석에는 이렇게 썬 블라인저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암레스 쪽에는 뒷좌석에도 양쪽 모두 열선 시트 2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쪽으로는 앞쪽 미디어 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순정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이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 앞좌석이랑 동일하게 정말 깔끔한 시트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그랜저 HG 차량 외관부터 실내 옵션까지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파워트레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네트를 한번 개방해봤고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에서 들리시는 것 같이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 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H-G 300 로얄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최초 등록일 2012년 5월에 등록된 2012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2만 8천 k m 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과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도 미세누이조 참방을 보이지 않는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이 그랜저 HG 차량 특별 할인가로 만나볼 수 있는 금액 650만원, 6 5 0만원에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부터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된 그랜저 HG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카성비중고차 대표번호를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분한분 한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요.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절차까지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더 가성비 있고 좀더 저렴한 차량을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가성비 진상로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